때 아기 잘 또 잔다. 아기 잘 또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굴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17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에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백옥과 수염같이 맑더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갈대자를 가졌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21장은 1절에서 8절까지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나오고요. 9절에서 27장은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곳일까요? 지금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은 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1절에 보면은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가 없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사라지고 또 바다도 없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말씀은 마지막에 결국 기존의 모든 것이 없어진다는 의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기존의 모든 것이 없어지고 어디 우주에 임하는 것이 아니고요. 5절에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 새 하늘과 새 땅은 지금 있는 세상을 버리고 전혀 다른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지금 있는 세상을 버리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즉, 새 하늘과 새 땅은 지금 있으나 새 하늘과 땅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갱신된다는 것입니다. 혹은 완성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전에 만든 새 하늘과 새 땅이 기존과 다르다면은 창세기 1장에 나온 하나님의 세상을 보시고 좋았더라고 하는 것에 문제가 생깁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조된 땅이 죄로 오염됐기에 결국에는 하나님이 버리게 된 것인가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안전한 승리가 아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늘과 땅은 사탄의 계략으로 결국 버렸다. 그 뜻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만드신 하늘과 땅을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되찾는 것입니다. 처음 만드신 그 아름다운 그대로 아닌 이제는 타락할 가능성이 전혀 없는 더욱 완벽한 모습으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갱신된 것입니다. 이것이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이며 모습의 의미입니다. 그런 이해를 갖고 로마서 8장 19절에서 22절을 읽어보면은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의 기존의 피조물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갱신에 의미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이 타락했다고 해서 사람을 쓸어버리고 전혀 다른 피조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대신 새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새 아담 안에서 거듭난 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첫사랑 아담과 같은 상태, 하나님과 교제하는 상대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앞으로 첫사랑 아담과 비교할 수 없는 완벽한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 임하면 우리는 죄를 지을 가능성이 없는 완벽한 몸, 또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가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1절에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지고 이것은 무슨 의미를 말씀할까요? 죄로 오염된 하늘과 땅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다가 없어졌다는 것은 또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성경에 보면은 종종 바다는 무질서와 혼돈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1절에 바다가 없어졌다는 의미는 무질서와 또 혼돈이 사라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기존의 하늘과 땅과는 불연성을 있지만 질적으로 다른 세상이 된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피조물이 불완전하여서 안전함을 덧입혀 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새 하늘과 새 땅은 또 기존의 하늘과 땅의 연속성을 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보는 아름다움, 지금 세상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더 완벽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11장 6절에서 9절을 읽어보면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누가 살게 될까요? 당연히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입니다. 2절에 보면은 새 하늘과 새 땅에 살게 된 구원받은 성도 기록된 도성 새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 예루살렘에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요한의 눈에 남편을 위하여 새 단장한 신부 같다. 이 예루살렘의 성을 의인하고 신랑을 위해 옷을 곱게 차려입은 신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과 10절에 보면은 어린 양 9절에 아내의 신부라, 또 10절에서는 거룩한 도성을 예루살렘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은 구원받은 성도, 즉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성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던 것처럼 우리와 또 성도의 교회 안에도 하나님과 임재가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성도를 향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에 바탕으로 보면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은 바로 성도요 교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을 보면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언급하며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의 신부처럼 단장하여 내려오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21장에 우리에게 한 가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새 하늘과 새 땅은 피조물이 완벽하게 회복되어서 또 그 아름다움이 상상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영광스러운 것이냐? 그것은 아니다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진정한 핵심은 하나님을 모신 성도들이 이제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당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창조하기 위해서 다섯째 동안까지 모든 것을 정성껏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하나하나 그 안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또 말할 수 없이 담겨져 있고 완벽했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 아담을 지기 전까지는 결코 만족하거나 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피조물이 그 자체로 완벽하여도 하나님 눈에는 아담 한 사람이 없는 아름다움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새하늘과 새 땅, 아름다운 창세기 에덴 동산과 비교할 바가 못 될 정도로 완벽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새하늘과 새 땅은 아름다움은 거의 없었습니다. 대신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인 새 예루살렘의 이야기만 21장 전체를 거쳐서 다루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눈에는 새 하늘과 새 땅에 펼쳐질 그 모든 아름다운 하나님의 집인 성도들, 즉 교회의 아름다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요? 9절에 보면은 새 예루살렘의 성의 모든 것이 구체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내용이 매우 난해 보이지만 우리가 새 예루살렘 성을 성도와 교회로 알고 읽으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12절에는 새 예루살렘은 12문이 달려 있는데 이 대문에는 12지파 이름이 쓰여져 있다고 말하고 있고요. 14절에는 그 도성의 성벽에는 주춧돌이 12개가 놓여 있는데 그 위에는 12사도 이름이 적혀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12지파 12사도는 신구약의 모든 교회와 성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16절에서 17절을 보면은 성벽을 측량하니 144 두께, 가로 세로는 12,000 스타디움. 이것은 다 교회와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수인 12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될 교회의 모습이 얼마나 영광스럽게 그려진지 오늘 성경에는 그 모습이 각각 보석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새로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도는 교회는 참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이것을 붙들고 오늘도 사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바꾸어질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가장 아름답게 보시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눈으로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것이 성도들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거룩함으로 교회의 영광을 바라보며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또 오늘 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새 예루살렘, 우리가 신부로 비유했습니다. 신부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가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정결되고 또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도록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신랑을 또 기다리며 단장한 신부처럼 저 천국을 소망을 두고 살아가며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로 또 존귀한 존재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또 그 모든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신부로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을 붙잡고 천국에 또 소망을 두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오늘 또 구원받은 성도들로서 믿음을 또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내며 부끄럽지 않는 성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또 보석처럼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하루도 저희들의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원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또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다만 나라와 것입니다. 아멘.